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여기 뽑기에 아주 특별한 상품들이 있는 거 몇 개를 한번 뽑아보려고 하거든요.
네, 일단 보시면 뽑기에 호빵이 들어있어요.
호빵 실화입니까? 호빵?
<laughs> 그리고 여기 열쇠 상품이 또 붕어빵이에요.
우와. 호빵이랑 세트 또 붕어빵 못 참죠.
<laughs> 어.
호빵, 붕어빵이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로제 라볶이 그리고 아우 된장국.
라볶이. 와, 된장국, 라볶이, 호빵, 붕어빵 이 뭔 조합인지 모르겠는데
네, 뽑기 진짜 별의별 게 다 들어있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그래서 뽑아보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오늘은 좀 재미로 이런 재밌는 상품들을 한번 저희가 노려서 뽑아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일단 여기 있는 호빵 요거 겨울에 꼭 먹어야 돼 이거.
아, 이거 아 이번 이번 겨울에 저희도 아직 호빵을 안 먹었기 때문에 아 이거 무조건 먹고 싶은데.
맞아. 딱 저기 네모난 구멍에 집게 넣어서 해야겠네.
그러니까 자, 한번 해봅시다.
오! 오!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딱 좋아, 딱 좋아. 심지어 요리조리도 한 번에 맞췄다고요?
아, 아 이거 이거 이거는 집게가 이상하게 들어갔어.
아이고, 아, 취소. 어. <laughs> 어.
인정? 내가 잘못한 거 아님?
칭찬해주세요라고 하려고 했는데 바로 끝. 어, 됐다.
오케이, 이거지. 아, 자,
될 것 같기도 하다, 근데.
괜찮은데?
그치?
어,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호빵 가자!
호빵, 아, 아까 저기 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거기 안 걸면은 좀 힘들겠다.
어, 그러니까 저기가 딱 포인트야. <laughs> 집게가 조금 회전이 있어서 약간 애매하네.
<laughs> 단팥이랑 피자 맛이래. 어? 붕어빵 뺏길 뻔했다. 어!
아이고, 야, 이 요호하.
이건 나온 거지.
이건 나오긴 하겠죠, 사실.
어, 나왔죠.
한번 그래도 한번 확인차 한번 살짝 건드려나 보겠습니다. 아, 아, 집게가 안 내려가서.
집게가 안 내려가네. 그러면 나온.
자, 요건 일단 집게가 아예 안 닿는 곳이라서 일단 저희가 꺼냈고요.
네.
요거는 또 혹시 모르니까 저희가 사장님한테 일단 연락은 제 사진 찍어서 연락 한번 일단 드려놓고 일단 꺼내, 꺼내긴 했어요.
네. 음.
집게가 아예 안 닿기 때문에.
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계속 이어가서 요 십팔 번 열쇠 붕어빵.
아, 저 뽑고, 저 애매한데 위치가.
근데 저 피규어를 잡, 잡아봐 한번.
아, 요거 요거를
아니면 슬리퍼를 뒤로 보내버리던가. 왜 슬리퍼 무거워서 못 들 것 같거든?
그려. 그려. 나도 그런 생각합니다. 뒤로 보내고 싶은데. 오, 좋다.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좋은데?
저리가! 됐다 됐다.
그렇지.
저 피규어 끌당 될 것 같아.
끌당 한번 해봅시다. 두요니 말대로.
왜냐면 저거 안 뽑으면 이 열쇠 뽑기가 좀 상당히 힘들거든요.
아, 어, 아이고. 음.
그냥 해야겠다. <laughs>
<laughs> 바로 열쇠 뽑기 또, 이거 뭐 어디지? 모르겠다. 앞으로 하자.
방향이 맞았는데, 아, 아 그래서 저래서 치려고 했는데.
아, 좀 비교. 맞아, 맞아. 나도. 와, 이거 붕어빵, 호빵 세트로 뽑아가야 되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겨울에 필수지 필수.
음. 서로의 지금 짝꿍이, 어?
어? 세탁 뽑기?
와, 까비. 지금 짝꿍이 서로 여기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말이야.
약간 대각선으로 할까 그냥? 대각선으로, 아이고, 회오리 돼버렸네. 네. 어?
애매하지, 그치?
응.
아, 안 되겠는데, 그러면 이거는? 살짝만 거의 여기
끌어가죠.
어이?
안 잡히네.
응, 요거까지. <laughs>
이건, 이건 도망쳐야겠네.
붕어빵 안 될 것, 안 될 것 같아, 붕어빵. 아, 이 피규어 위치가 너무 절묘해. 십팔 번 못 잡게 돼.
아니면 저 래핑이나 해볼까?
아, 이거?
혹시 잘 걸릴 수도 있잖아.
그래, 뭐 한번 잡아놔 볼까? 아마 아예 안 될 것 같긴 한데. 오!
어이구. 어.
오.
아니면 페브리즈?
아니, 이거 한번 대각선으로 잘 해볼게, 내가. 호차! 좀, 좀, 좀 됐다. 아!
응.
아이고.
응, 드래곤볼이 막았어.
아, 진짜 저 피규어 딱 저 하나가 저기 있어서 아쉽구만. 이러다 피규어도 안 뽑아지긴 하겠네.
응.
오히려 이게 쉽겠다.
뭘 전구가 넣는 법인데 이게 어떻게 쉬워.
이건, 이건 가벼울 거 아니야.
안 잡힐걸? 어, 뭐야? 정품이야?
아, 가품. 아, 가품이네?
스티커가 없는데?
어, 가품, 가품.
아하하.
그러면 그냥 요거는 마지막 한번 해보고.
아, 드래곤볼 제발 걸리지 마줘.
안 돼, 호빵으로. 아,
아이, 딱 깔끔하게 이거 호빵으로 해야겠다.
호빵 이십삼 일까지라서 빨리 먹어야겠어요. 그쵸?
지금 몇... 자, 이번에는 여기 된장국이랑 라볶이. 근데 좀 아마도 된장국은 좀 많이 무거울걸?
라볶이도 좀 무겁지 않을까? 엄마야.
그래서 너무 세게 쳤다.
너무 세게 쳤다. 자, 이게 너무 뒤에 구석에 붙어 있어서. 오케이.
어? 진짜 잘 들어갔다.
오, 잘 들어갔다. 들어! 어, 저.
어잉?
자, 다시. 약간 누르기로 해야 되나, 이거?
그래도 될 수, 그래야 될 수도?
어! 아니면 뒤를 살짝 걸어야 되나?
뒤로 밀어. 아니면 뒤를 요리조리 털코 밀듯이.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좋은 생각입니다. 아, 이거 라볶이 조금 어렵다, 너.
라볶이 좀 빡센데.
방향도 바꿔보면서. 오케이.
어, 밀어 밀어!
어, 조금 방향 틀었다, 그치?
요리조리 좀 세게 해봐야겠다.
어. 아, 이게 요리조리 세게 하면 이렇게 돼서 적당히 세게.
시계가
아, 야! 세게를 못한다, 여기 요리조리를.
그래, 이거, 이거 좀 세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통제해놨는데.
강제 통제당했네.
<laughs> 아, 다시 이대로 됐네. 아, 가자. 아, 너무 심한데? 이거? 하나 내려야겠다. 누르게 해봐야지. 혹시, 어! 아.
어휴, 너무 미끌미끌하네.
음, 아, 세게 해야 되는데 세게 못하니까 좀 답답하긴 하네. 어? 좀 잘, 잘, 좀 잘 들어가는 느낌?
오! 됐다! 투터치! 아! 어, 저거, 저거 될 것 같다, 근데.
아, 기회가 없었어. 어, 할, 할, 할만하지, 좀.
투터치해도 안 됐을 것 같긴 해, 방금은.
어, 다시 한번 해보자. 끝에만 잡으면 되지 않을까, 이거 그냥?
어, 무게중심을 저쪽으로 바로 탁 하면.
음. 어, 다 들어갔다.
아.
들어갔어. 아이고.
저 피, 저 우섭이 방해하고 있어.
아, 다시.
<laughs> 라볶이 어려운데?
라볶이 사는, 이거 라볶이 한, 벌써 한, 엽, 엽떡 시켜 먹었는데.
<laughs>
아, 이거 좀, 네.
누르기 아니면.
누르기. 어? 들었다. 어? 아까 들었잖아.
어.
왜 지금은 또 안 되니? 들어주세요. 터치해서 다르게 집게 모양을
야, 힘들다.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집게모양이 영 아닌데?
음, 안 잡히네, 집게 모양이. 아, 참말로.
<laughs>
오케이.
어? 드디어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지, 이거. 오케이.
깔끔해, 깔끔해.
와.
잘해서. 어, 그래도 뽑았어.
음.
이제 아홉 된장국.
아, 이거 고난이던데, 이거는. 그치?
그러니까. 근데 삼십, 이십구도 다 마시, 먹, 먹는 거야. 아이고.
아, 뭐야. 아, 열, 열일 너무 안 된다, 근데 여기.
집게가 너무 예민해. 오이? 얘는 안, 얘는 안 되겠다.
일 센티미터 움직였어, 일 센티미터. 얘 안 되나?
아까 그 붕어빵 못 뽑은 걸 대신 여기 이십구 번을 뽑아보자.
사리곰탕. 어머?
아! 하필. 아니, 아니, 맥스봉도 있어.
끝난 거 아니야, 이러면? 어, 맥스봉.
고니가 좋아하는 맥스봉.
소시지 좋지, 또.
고니가 저거 뽑, 뽑은 거 전에 다 먹었잖아.
맞아요. 천하장사 뽑았었나, 예전에는?
어, 어.
어, 제가 다 먹었네.
집게야, 제발.
<laughs> 씨. 아, 너무 구석에 있어서.
에이, 다섯 개 구석에나 둬가지고.
응.
아니, 뒤에 있는 피오피, 아니, 저것도 정품이 아닌 것 같다.
어, 가품, 가품.
에이, 안 돼, 안 돼. 열쇠, 열쇠.
응.
뭐 삼십 번 아니면 대각선으로 쳐봐도 되고.
응, 알았어. 구십구 번 다시 한번 해볼까? 혹시 들리나? 근데 아마 이렇게 바닥에 붙으면 잘 안 들, 안 들리더라고요.
음.
응.
그래서 맨 처음에 이렇게 약간 들떠 있잖아.
어, 그래서 이거를 한 방에 처리 못하면,
고생길이지.
그렇죠.
에이.
예, 아욱 된장을 좀, 음.
힘들, 힘, 좀 힘든데? 뭔가 뽑기가?
이게 세팅이 방금 그거랑 비슷한 거 보면 딱 이제 요 대, 이렇게 된장국이나 이런 무거운 걸로 대각선에 딱 막아두고 이제 삼십 번을 어렵게 해놓는 그런 느낌인데.
어, 그러니까. 어, 삼십 번이 근데 열라면이랑 뭐 그렇게 사실 뭐 비싼 와인 아닌데.
어쨌든 저희 라, 어? 라면 많아서 상관, 아!
대박! 아, 방금 잘 들었는데.
아, 씨.
저 끌당처럼 이렇게.
해볼까?
아니면 그냥 정타로 위에서 들어도 잘 가지 않을까?
음, 한번 해볼게. 한번 해보지.
집게 제발 이쁘게! 아, 집게 한 방만 더! 어?
어.
들썩은 하네?
아, 아욱, 아욱.
어?
아까 어떻게 했지? <laughs>
몰라?
아욱 된장국 하자. 너까지만 나오면 돼. 그냥 위에서 해볼까? 잡아볼까?
음, 음. 이거 크기가 이리저리해서 잡을 크기가 아니라서. 그냥 잡아서 잘 드는 걸.
좋아요.
어, 뒤를 약간 요리조리 해야 되나?
뒤를 들어야 되나 이제? 아, 요리조리 하면 안 잡, 못 잡을 것 같아요.
아, 아, 그치?
아예.
기억 안 나오네.
너무 어렵다, 그쵸?
음.
네.
안, 안 해야겠다.
네. 이게 가치가 아니니까 사실 좀 재미로만 뽑게 해줬으면 저희가 더 하는데.
뭔가 이 정도의 가치가 아니지. <laughs> 로제 라볶이랑 산미 호빵.
네, 호빵. 아, 호빵이랑 로제 라볶이 이상한 상을 뽑으려다가 아, 약간 멸망해버린 느낌이긴 한데 <laughs> 뭐 어쩔, 어쩔 수 없죠.
어.
이상한 도전을 했기 때문에 조금 그쵸?
네.
아우.
네.
네, 그럼 오늘 요 요상한 뽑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요.
<laughs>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